오늘 경기는 나폴리 대 마드리드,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경기를 찾아주신 서포터들의 환호가 들리는데요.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 아하, 여기서 자책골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아, 이거는 운이 나빴네.
아, 여기서 자책골이 들어갔습니다.
아, 이런 사고가 나오나요?
오늘 경기는 나폴리 대 마드리드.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나폴리 대 마드리드. 음바페 받을 수 있을지.
열렸어요.
슈팅! 나바스 선방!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나바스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머리로!
아,
아, 아깝네요. 나폴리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스로인을 뺏었습니다. 조엘 마팁, 빌리 오르반, 아르투르, 다닐루 페레이라. 자, 오른쪽 봤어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이야, 흐름 좋아요.
던지기 상황.
가운데로 올립니다. 옵사이드군요. 뒷공간으로 길게 보내는 패스. 마드리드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후벤 네베스, 브로조비치, 벤제마 찍어 찾은 공. 오른쪽 잘 봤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벤제마! 골! 유려한 패스 연계, 득점으로 연결됐습니다.
연계 플레이로 상대를 무너뜨렸어요. 선수들 간의 팀워크가 아주 좋았네요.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1대0.
자, 이대로 기세를 탈 것인지 아니면 상대가 균형을 맞출 것인지 이 다음 골이 또 중요해지겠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뒷공간을 노립니다. 띄워주는 패스. 바이 끊어냅니다. 스루 패스. 기회입니다. 아르투르. 나폴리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크로스. 히메네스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라비오 어디로 보낼까요? 공간으로 패스. 잘 들어갔어요. 아, 넘어집니다. 페널티킥 선언.
아, 다리를 걸었죠.
나폴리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동점을 만들 기회입니다. 나바스 선방.
이 실책이 승부를 결정지을 수도 있겠는데요.
레안드로 파레데스, 벤제마, 브로조비치 줄 곳을 찾습니다. 벤제마,
이건 옵사이드죠.
다닐루 페레이라 스루 패스합니다. 자, 갑니다. 골! 들어갔네요. 추격에 성공합니다.
하하, 이 경기장의 열기가 중계석까지 전해지네요. 그렇습니다. 주는 선수와 받는 선수 간의
슈팅! 골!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나폴리 선수 교체입니다. 마드리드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라비오 주위를 살핍니다. 살라 공간으로 패스. 자, 크로스합니다. 슛! 브로조비치, 후벤 네베스, 슈팅! 아, 시도는 좋았는데요. 라비오, 아르투르, 어디로 보낼까요? 나폴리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이 기회를 잘 한번 살려봐야겠습니다.
여기서 따라잡으면 경기 흐름이 바뀔지도 모르겠네요.
살라, 골!
아!
멋진 골입니다. 다시 추격에 성공합니다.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와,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정확한 킥이에요.
슈팅! 골! 전반전 추가 시간! 슈팅도 슈팅입니다만 퍼스트 터치가 너무 좋았습니다.
아, 득점 루트를 미리 생각해둔 덕분에 멋진 골이 나왔네요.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마드리드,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나폴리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자, 흘러나왔는데요. 아르투르 줄 곳을 찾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좋은 찬스. 온사이드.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후벤 네베스, 레안드로 파레데스, 모하메드 살라, 제네, 스루 패스. 뒷공간으로.
좋아요.
자, 올렸습니다. 좋은 헤더였는데요. 하지만 득점엔 실패했습니다.
박스 안에 받아줄 선수가 많았었죠.
마드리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토뱅 공을 빼앗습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다시 한번 세트피스 기회입니다.
자, 어떻게 처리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 기회입니다. 자, 공 쫓아갑니다. 마드리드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측면으로 제네 가로챘습니다. 토뱅 뒷공간을 노립니다. 슛! 알리송 섭 맞고 튀어나온 볼! 위협적인 슈팅이었습니다.
나폴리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아, 흘러나왔습니다. 나폴리 반칙을 당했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라비오 길게 찔러주는 패스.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음바페, 레안드로 파레데스, 후벤 네베스, 마드리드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오!
슛! 아, 시간을 너무 끌었을까요? 공격이 매끄럽지 못합니다.
시간을 주면 상대가 진영을 갖춰버리죠. 이럴 땐 조금 빠르게 전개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벤제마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나폴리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마드리드 선수를 바꿀 것 같은데요.
거리가 좀 있네요.
제네. 그대로 크로스. 자, 슛! 히메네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주위를 살핍니다. 모하메드 살라. 열렸어요. 수비 잘 막아냅니다.
아, 지금 있죠?
스루 패스합니다. 경기 종료를 앞두고 코너킥 기회가 왔습니다. 헤딩! 헤더가 빗나갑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살짝 올리는 패스. 좋은 찬스. 슛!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다닐루 페레이라. 나폴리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심판이 옐로 카드를 꺼냅니다. 다닐루 페레이라. 측면으로. 과연 가브리엘 제수스 찔러줍니다. 흘러나온 볼. 음바페 슈팅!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이렇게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나폴리 패배했지만 좋은 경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아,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나폴리로서는 중앙 수비가 너무 흔들렸어요. 위험 지역에서 상대에게 공간을 내주지 않도록 수비적인 측면에서의 고민이 더욱 필요하겠네요.
네, 그렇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